경기도 여성능력개발센터가 여성의 취업과 창업에 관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 실시하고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문 여성 기업인을 배출하는 산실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김학무 기자가 소개합니다.
현대식 생활 도자기 유통업체입니다. 초벌구이한 도자기에 각종 문양을 그리고 유약을 발라 다시 가마에서 구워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도자기는 레스토랑이나 대형 식당에 납품하고 온라인으로도 주문을 받아 배송하게 됩니다. 이곳의 공동사장 다섯 명은 모두 경기도여성능력개발센터에서 함께 아이티 교육을 받은 동기생. 창업 삼 년 만에 연매출 삼억 원을 올리고 있고 나날이 매출이 증가하고 있는 알짜업체입니다.
아이티 교육을, 웹 스페셜리스트 아이티 교육을 받았고요. 어, 지금 현재 저희 홈페이지를 제작하고 운영하면서 계절이 바뀔 때나 저희 신상품이 나올 때나 외부 인력을 빌리지 않고 저희가 원하는 디자인을 저희 손으로 작업할 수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결혼으로 사회 경력이 단절된 여성들에게 주로 아이티 교육을 실시하고 창업을 지원하고 있는 경기도여성능력개발센터. 지난 십 년간 삼천사백여 명의 삼, 사십 대 전문 여성 인력을 배출해 약 육십오 퍼센트의 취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구십구 년 시작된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는 모두 일흔네 개 업체가 독립하는 성과를 올렸습니다.
앞으로는 E-running 시스템을 도입해서 언제 어디서나 모든 여성들이 교육을 받음으로써 자신의 역량을 개발해서 좀 더 경쟁력 있는 여성으로 양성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여성능력개발센터가 생활문화나 교양 중심의 여성사회 교육에서 벗어나 아이티와 창업 교육을 통해 전문 여성 기업인을 배출하는 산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학무입니다.